안녕하세요. 저는 코베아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다영 계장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실사용 후기 그 두 번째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바다 view가 정말 훌륭한 마검포 아름뜰 캠핑장에 나와 있고요. 바로 이곳에 국민 텐트인 코베아 네스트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I won't sideways. I won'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어릴 때 가족과 함께 캠핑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본격적으로 성인이 된 이후에 한 사 년 정도 된 캠퍼 맹유나라고 합니다. 옆에 계신 분은 저희 엄마세요.
네, 저는 딸이 너무 캠핑을 좋아해서 열심히 따라다니고 있는 김영희입니다.
<laughs> 이전에 사용하셨던 텐트가 있다면
일단 저희 가족은 좀 어렸을 때부터 캠핑을 자주 다녔거든요. 성인이 되고 나서도 캠핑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져가지고 제 돈으로 처음으로 구입한 장비가 코베아 네스트 텐트 제품이었어요. 종종 노스피크 텐트도 활용하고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 텐트를 손 안에 넣기 위해서 막 예약까지 막 걸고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손 안에 쥔 텐트다 보니까 좀 애착이 많이 가는 텐트였던 것 같아요.
현재 네스트를 사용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가족 구성원이 다섯 명이거든요. 처음에 구매하려고 고려했던 점은 좀 넉넉한 사이즈 그리고 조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입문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또 제가 감성적인 무드를 조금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 텐트를 구입할 당시에 베이지나 아이보리가 강세였거든요. 딱 코베아에서 이 네스트 텐트를 아이보리 색상으로도 출시한다는 걸 보고 고민 없이 구매하게 됐던 것 같아요.
처음 피칭하셨을 때 느낌은 혹시 어떠셨나요?
어렵진 않았고 처음 피칭하는 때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피칭이 끝났던 것 같아요. 네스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조금 많이 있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 보면은 다른 캠퍼분들이 자세하게 피칭한 영상도 있었고 그리고 각 폴마다 슬리브마다도 그 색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피칭을 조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잘 치니까 옆에서 그냥 저는 보조만 하고 있어요.
<laughs> 아, 난이도가 괜찮으신 편인가요?
네네네.
아,
워낙 딸이 잘해갖고 저는 시키는 대로 하는데 금방 끝나요.
네스트를 사용하셨을 때 가장 큰 장점이라고 꼽는다면?
무엇보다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가격 대비 만족도가 가장 큰 게 코베아 네스트 텐트의 장점인 것 같아요.
텐트가 일단 넓어서 좋고요. 안에다가 많은 걸 설치해서 놓고 사용하니까 너무 좋아요.
저희는 일단 오 인 가족이지만 사 인 이상의 가족분들이 활용하기에도 넉넉한 사이즈가 처음으로 조금 마음에 들었고 제가 감성적인 무드를 너무 좋아하는 편이라 캠핑 계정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윤양이 캠핑인데 사진이나 이런 것도 이쁘게 나와가지고 세팅하고 딱 맥주 한잔 하면서 사진 찍고 할 때 너무 행복하고, 캐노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전면 도어가 완전히 개방이 되는 것도 저한테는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타프 없이도 이렇게 개방을 해서 조금 더 넓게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고 시원한 개방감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측면폴에 보면은 빗물이 텐트 내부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한 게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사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천시에 캠핑을 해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이번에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전면 도어를 개방해서 많이 사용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여름이나 가을 같은 경우에는 야간 취침 시에 메쉬창과 분리해서 쓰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같이 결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지는 부분도 사실은 좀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조금 불편했다. <laughs> 네.
아, 다른 캠핑 브랜드들도 많은데 코베아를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나요?
일단 저에게 코베아는 조금 익숙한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 저희 아빠가 캠핑도 좋아하시고 등산도 좋아하시는데 그때 사용하셨던 제품들이 쿠페 제품이라든지 가스버너들 이런 것들이 다 코베아 제품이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왔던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는 실사용을 해보면서 믿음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지금 릴렉스 체어도 코베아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나사 하나가 빠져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에이에스 문의를 남겼었는데 그때 대응이 되게 빨랐던 기억이 있어요. 사실 너무 제품이 좋고 해도 대응을 미흡하게 하거나 답변이 느리거나 하면은 그게 또 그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지 않게 되는 이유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코베아 브랜드는 빠르게 대응하는 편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믿고 코베아 제품을 계속 써왔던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는 그런 코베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아, 신랑이 저 코베아 제품을 사용하니까 자연적으로 이렇게 보게 됐거든요. 따라 다니다 보니까 아, 괜찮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스트를 추천하고 싶은 캠핑족이 따로 있을까요?
처음에 초기 텐트 구매 비용으로 사실 백만 원이 넘는 텐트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가격이 조금 합리적인데 만족도가 너무 큰 제품이어서 입문용 텐트로 초보 캠퍼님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 네스트 어넥스라는 베스티블 제품도 생겼더라고요. 알파룸 공간이 필요하신 캠퍼분들이나 더 넓게 사용하고 싶은 캠퍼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네스트 텐트 같은 경우에는 한 색상도 있고 블랙 색상도 있고 좀 다양한 컬러가 이- 있으니까 개인의 캠핑 스타일에 따라 컬러를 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전문적으로 보이시는데 텐트를 혹시 바꾸고 싶은 생각은 없으신지.
<laughs> 사실 코베아에 다른 텐트를 조금 눈여겨보고 있기도 한데 일단은 네스트 제품을 제가 너무 애착을 많이 가는 텐트였어가지고 네, 협찬해주시면 네스트 어넥스 베스티블 제품을 써보고 싶네요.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저희 코베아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아빠랑 둘이 캠핑을 너무 좋아해요. 딸이 무척 코베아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제품 많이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는 코베아 텐트가 있거든요. 이번에 감성 라인으로 출시된 에버닌 제품인데 여기 <laughs> 가랜드도 생기고 이렇게 티슈 케이스도 생기고 했는데 이제 저 같은 감성 캠퍼를 위한 제품들이 조금 많이 더 출시됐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텐트 시리즈별로 베스티블 제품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많이 생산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고.
제 캠핑 계정 윤양이 캠핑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코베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요새 진짜 에버닌 제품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베스티블 제품으로 조금 연결해서 나오는 제품이 있으면 구매할 의향이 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음.
땀나는 중.
<laughs>
<laughs>